십 년 전 그리고 지금 바뀐 세상, 변하지 않는 우리. 과거에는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사회에 첫 발을 들여놓았다. 십이 년 동안의 교육은 우리에게 그런 자신감을 심어주었다. 그 자신감은 우리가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이어졌고 그 믿음은 마냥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했다. 하지만 사회 진출을 하고 나니 세상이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. 마치 시간을 되돌릴 수 없다는 것처럼. 뒤돌아보면 이미 흘러간 시간은 많다. 과거의 열정도 어느 정도 시들어버린 현실을 마주한다. 지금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더 낮은 급여를 수용하거나 지속적으로 지식을 얻어야만 한다. 방심하면 다른 경쟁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고 또다시 기준을 낮추어야만 할 것이다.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을 의미 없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. 과거의 희망과 현재의 현실 사이에서 여전히 우리는 꿈을 꾸고 노력할 수 있다. 당신이 처한 상황이 어떻든 그 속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는 분명 존재한다. 우리는 여전히 그 기회를 찾아 나아갈 수 있다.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변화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희망이다. 그것이 바로 십 년 전과 지금 그리고 앞으로 변하지 않을 우리의 가치이다. 당신의 십 년 후는 더 빛나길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